다른 데서 정보를 받아오게 되면 이렇게 데이터가 엉망진창인 경우가 많잖아. 그지? 주소를 표현할 때도 뭐 헷갈리게 이렇게 저렇게 표현을 다양하게 해버리니까. 근데 거기에서 핵심이 되는 단어를 찾아내 가지고 그것이 있으면은 그걸 어떻게 뭔가 같은 종류끼리 그룹핑을 한다. 그룹핑을 한다는 것은 데이터를 관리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컨셉이지. 그룹핑을 한다. 뭐 일을 하면서 색깔별로 그룹핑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뭐 이렇게 하든가, 그렇지 않으면 뭐 월별로 어떻게 하든가, 다 그룹핑이지. 그룹핑. 같은 종류끼리 하나의 그룹을 만든단 말이지. 뭐 애플이라는 게 있어. 요 애플, 망고, 오렌지 이런 아이템, 이 이름이 들어간 것을 여기서 찾아내고 싶단 말이지. 이 애플이 여기 어떤 거는 맨 뒤에 가서 붙고, 어떤 것은 중간에 가서 붙고, 뭐 이렇게 돼 있단 말이지. 그리고 정신이 없네, 그지? 여기에서 그룹핑을 해낸다. 애플 찾아내고 망고도 찾아내고 뭐 이런 식으로 오렌지도 찾아내고 뭐 이렇게 하고 싶은 경우가 많지. 근데 데이터가 이렇게 엉망이면은, 아, 이걸 어떻게 하지? 아, 이걸 이렇게 눈으로 보고, 아, 여기 애플 있구나. 그리고 여기서 A라고 하고 그룹을 A라고 잡았으니까, 망고도 A라고 했으니까, 여기도 애플이 중간에 있네, A 뭐 이런 눈으로 보고서 여기다가 이 그룹명을 여기다 쭉 적어놓고 그 그룹명 가지고 뭔가 분석을 하면 되잖아. 근데 이거를 엑셀을 하면서 이거를 눈으로 읽어가면서 여기다 직접 입력을 한다? 아, 그거는 엑셀을 모독하는 거지. 그지? 그럼 어떻게 찾지? 이거를, 여기를 찾아야지. 그래서 함수가 있는 거지. 이렇게 찾아볼까? 찾아보자고. FIND 함수도 뭘 찾는 거란 말이에요. Find text 요거를 F를 찾는다고 치고, 여기에서 이제 찾는데 어디서 찾느냐? 여기서 찾는다 이거지. 그러면은 여기 찾아질까? 여기 몇 번째 있는지를 찾아낸단 말이야. 그러면 이거 에러가 났지? 왜 그럴까? 이거는 여기가 애플이 소문자고 여긴 대문자잖아. find는 대문자, 소문자를 가린단 말이야. 그럼 이거를 이렇게 하면 될까? 그래서 upper Upper라고 하는 것은 모두 대문자로 만드는 거야. Upper, 그 다음에 여기 괄호 닫고, 그러니까 대문자로 만들어 놓고, 둘 다 대문자로 만들어 놓고, 찾아볼까? 하여튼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그러면 찾아졌네. 12번째. 아, 대문자로 하면 되는구나. 여기서 요거를 upper, 요거를 upper는 대문자로 만드는 함수란 말이야. F9 키를 한번 눌러볼까? 이렇게 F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찾는 대상 범위도 요거를 F9 키 눌러보면은 이렇게 blue small F 이렇게 전부 대문자로 바뀌었단 말이야. 그런데 이건 뭐 어우, 함수를 여기 두 개를 넣고 find를 하는 것보다는 대문자 소문자를 가리지 않는 find 함수하고 같은 역할을 하는 게 있단 말이지. Search 함수를 사용하게 되면은 요거 찾는 거 애플이다. 대문자가 섞여, 대문자가 앞에 대문자야. 요거를 여기에서 찾는다. 뭐 같은 함수인데 대문자 소문자를 search 함수는 가리지 않는다 이거지. 12번째. 아, 그럼 이걸로 하면 되겠구나. Search로 하면 되겠구나. 그지? Search 함수를 찾아가지고 찾아 숫자가 있으면은 찾았다는 얘기는 지금 숫자가 있다는 얘기지. 아, 그럼 숫자가 있는 것은 찾은 거니까 아, 그걸 가지고 어떻게 응용을 하면 되겠는데 이런 생각을 하면 되지. 참고로 문자 함수 중에 upper 함수 요거 알고 가야지. 한번 요거 upper 요건 전부 대문자로 나타나고, 예? 그 다음에 만약에 전부 소문자로 바꾸고 싶으면 lower 함수 써서 요거를 그대로 하면은 전부 소문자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아, 문자열 함수 중에 upper 함수와 lower 함수가 있구나. 아, 요거 챙겨두고. 그래서 하여튼 여기에서 search 함수를 사용을 했다. 근데 여기에서 문제는 이거 전체를 따져보는 방법이 없나? 이렇게. 자, 여기에서 요거 찾는 대상을 배열을 줄 수 있을까? 이렇게 배열, 이렇게, 이렇게. 그러고 찾아볼까? Search 함수를 F9 키 눌러보면 어떻게 될까? 배열로 찾아졌어. 근데 배열을 찾아줬는데 애플만 찾고 나머지는 value, value, value 전부 에러가 났다 이거지. 그지? 여기서 엔터를 그냥 치면 이렇게 되지. 이 365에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지 않으면 365 이전에선 이만큼 요거 개수만큼 이렇게 선택을 하고 control shift enter를 치면 되는 거지. 그럼 요건 없고 요건 있고 요거 오렌지, 메론, 바나나, 레몬은 전부 없다 이거지. 아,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 여기에서 여기에서 지금 여기에서 이 숫자 정상적으로 찾은 숫자만 찾아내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또 쓰자고. 함수를 또 써. 함수 자꾸 쓰는 거야. ISNUMBER, ISNUMBER. 숫자냐 하고 물어보는 거야. 숫자냐? 숫자냐 하고 물어보면은 이 value는 false가 되는 거지. 이 에러가 난 건 전부 false란 말이야. 숫자가 아니라 말이야. 이렇게. 아, true, false, false. 아, 그러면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됐다. MATCH 함수를 사용해 가지고 MATCH 해가지고 앞에서 찾는 거를 lookup value를 지금 하나가 true였잖아. true를 찾아. true. 이렇게. 콤마 치고 그러니까 여기에서 isNumber라는 함수의 결과가 여기에서 F9 키 눌러보면은 이렇게 아, true, false, false, false인데 여기서 true를 찾겠다. 아, true가 몇 번째 있는지를 찾는 거란 말이지. 컨트롤 Z에서 정상적으로 만들어 놓고 그리고서 여기서 괄호 닫는다. 그러면은 결과가 숫자가 뭐가 나올까? 1이지. 그 자신 있게 1이지 했는데 6이 돼버렸네. 어, 이게 뭐지? 이거 지금 애플이 첫 번째 있잖아. 1이 나와야지. 뭐가 잘못됐지? 잘못됐지. 매개 변수를 빼먹었잖아. 매치 함수의 마지막 매개 변수. 정확하게 일치하는 거. 이걸 해야지. 이걸 넣어줘야지. 이렇게. 오케이? 엔터. 1이 됐잖아. 아, 참, 나원. 그러면은, 이제 이 그룹명 A를 찾는 방법은 INDEX 함수를 쓰면 되지. INDEX. INDEX. INDEX 함수 찾는 범위는 요거. 여기 이, 뭐야. 요거. 그룹명열을 지정해 주면 되지. 콤마 치고. 그리고 그냥 괄호 닫으면 돼. 그러면 A가 됐잖아. 아, 그럼 이거 쭉 당기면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요거 절대 주소 해줘야 되겠지. 당겨 내릴 거니까. F4. 그 다음에 요거 SEARCH 함수에서 요것도 F4 해서 절대 주소 해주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채우면, 아, 됐네. 다 찾았네. A, 여기 그룹 A, 그룹 C, A, B, C, A, B, C가 다 찾아졌네. 훌륭한데? 그러면 이걸 UNIQUE 함수를 사용을 해가지고, UNIQUE 함수를 사용을 해서 요거를 엔터. 그럼 ABC가 됐네. 그러면 이거 SUMIF 하면 되는 거 아니야? SUMIF 해서 range는 요거지? 요거를 criteria를 SUMIF의 criteria는 배열을 줄 수가 있다 그랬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럼 sum range는 어디냐? 요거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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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치? 아, 좋다. 오케이. 이렇게 찾아줬네. 그럼 모두 몇 개야? 3322개 맞나? 3322개. 맞네. 그지? 잘 됐지? 그럼 여기서 이거를 만약에 X라 그러고 이걸 X라 그러면 어떻게 되나? X가 나왔네. 이걸 만약에 이걸 Y라고 메론은 별도로 빼. 메론 별도 그룹명을 Y라고 해가지고 별도로 계산해. 그럼 Y가 나오고. 그러니까 이거 테이블이 이렇게 있으면은 그룹 테이블에 있으면은 이게 결과가 여기에서 계속 변하지. 여기도 변하고 다 변하는 거야. 그러니까 항상 얘기하듯이 문제가 되는 거, 뭔가 필요한 정보, 이걸 테이블로 만들 줄 아는 거, 그걸 요령껏 센스 있게 테이블로 만들 줄 아는 것이 바로 엑셀의 마스터야. 응? 이것도 그냥 뭐, 응? Q라 그러자. 요거 F는 Q라 그래. 그럼 F는 별도로 이렇게 그룹이 바뀌었잖아. 여기도 Q로 바뀌었고. 그지? 오케이? 오케이.